C, D, E,
G H, I love you still, and you know I always will.
난초아지매.
Till the end of time, I won't change my mind.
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오늘은 6월 8일 목요일 2차 판매 진행합니다. 2차 판매고요. 특급 종자도 있고 또 3반, 사피, 단엽, 무늬종들입니다. 1번부터 3번까지는 명명품, 인기 품목인 명명품이고요. 4번부터 10번까지는 단엽 3반, 노코 3반, 장단엽, 산채 출발, 단엽, 특급 종자들부터 해서 7종 무명품입니다. 총 이렇게 해서 총 10종을 준비했습니다. 뿌리 확인하고 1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은 명명품 동련입니다. 동련 지금 두 촉에 자마 하나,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좋습니다. 2번은 옥환입니다. 명명품 옥환 두 촉에 뿌리 배양하는 데는 지장 없고 생장점 뿌리 세 가닥 있습니다. 뿌리 가닥수는 많은데 생장점 있는 뿌리 세 가닥이고 벌버 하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두 촉에 벌버 하나. 3번은 명명품 태홍소입니다. 태홍소 뿌리 상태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전진 두 촉입니다. 자마 눈 하나 보이고요. 4번은 3반입니다. 무늬가 이렇게 화려하고 전잎장에 깊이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전면 3반으로 신화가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좋습니다. 자마 눈 한 개 보이고요. 5번은 산채 생강근 장단엽성 입변 단엽입니다. 배골이 상당히 깊고 장단엽성 입변 단엽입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아주 좋습니다. 산채 출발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6번은 3반입니다. 3반 무늬 이렇게 전입장에 전진촉 잘 들어있고, 큰 자마, 볼록한 자마 하나 성장 중이고, 또 앞쪽에 자마 하나 있고, 자마 두 개, 볼록한 큰 자마 두 개 있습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두 가닥, 뿌리 둘의 다섯 가닥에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는 두 가닥이고, 세 가닥입니다. 긴 뿌리도 뿌리 생장점 있습니다. 뿌리 생장점 있는 뿌리 세 가닥이고 배양하는 데는 지장이 없겠습니다. 7번은 화려한 사피입니다. 사피이고 지금 생장점 다 살아있고 새뿌리 지금 내리고 있는 중이고요. 새뿌리 이렇게 이쪽 저쪽 다 지금 전진촉에 새뿌리 지금 3개 내리고 있는 중입니다. 4가닥, 3가닥 내리고 있고 생강근 발생이 되어졌네요. 사피. 8번에는 전면 3반호, 3반 노코입니다. 3반 노코이고 뿌리 생장점 있고 벌버에서 한 촉 튀어진 겁니다. 벌버 쪽에도 뿌리가 있고 지금 전진 신화 쪽에 새 뿌리 4가닥, 3가닥 내려서 아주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9번에는 장단엽성 입변입니다. 장단엽성 아주 입변이 상당히 예쁜 입엽 입변입니다. 장단엽성 큰 자마 하나 성장 중에 있고요. 생장점 있는 뿌리 좋습니다. 10번에는 전진 한쪽에 신화 한쪽 이렇게 굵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라서 가닥 뿌리가 좀 짧지만 긴 뿌리 하나 있고 뿌리 생장점들이 다 살아있습니다. 뿌리 좋고요. 이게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그 품종 설명은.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 확인하였습니다. 잠시 후에 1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은 동년입니다. 자꾸 동영상으로 하려하네요. 1번은 동년이고요. 명명품 동년입니다. 작상태 전진 신화가 상당히 예쁩니다. 전진 신화가 중배가 상당히 부르고 무늬도 잘 발현되었고요. 아주 목대가 굵고 좋습니다. 근데 동년은 상당히 인기 품목이고 고급 품종이고 고가의 난초이죠. 지금은 가격이 많이 내려진 상태입니다. 동년 지금 한 촉에 신화 한 촉인데 엄마 촉은 잎장 끝들이 잘려져 있습니다. 잎장 끝들이 잘려져 있고 동년 전진신화 상당히 초세도 예쁘고 무늬도 화려하게 잘 발현되었고 중배가 상당히 부릅니다. 동년 누가 봐도 동년은 유전자 검사를 안 해도 누가 봐도 동년이 표가 납니다. 동년 지금 현재 엄마초 잎장 잘렸고 전진 한초 화려하게 올라오는 동년 두 촉에 자마 하나이고요. 키는 10에 0.7이고 모촉 기준입니다. 전진 신화는 7에 0.8입니다. 7에 0.8이고요. 금액은 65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동년 모델, 꽃사진이나 모델 사진 참고하시고 동년 구매하셔서 종자목으로 구매하셔서 촉수 늘려서 재테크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2번은 명명품 옥한입니다. 명명품 옥한은 두화색설입니다. 두화색설의 전형적인 꽃이 아주 둥글둥글하고 앙증맞은 꽃입니다. 전형적인 두화로서 동그랗고 앙증맞은 모습이 옷가락지와 같다고 하여서 옥한이라고 명명하였다 합니다. 산지는 경남 밀양입니다. 명명인은 이지영님이시고요. 옥한 지금 현재 전진촉입니다. 잎장 깔끔하고 신화 이렇게 하나 성장하고 있습니다. 신화 포토 밖을 뚫고 나온 신화 이렇게 하나 성장하고 있고 전진 한쪽에 벌버 하나입니다. 그리고 키는 12에 0.7입니다. 꽃사진은 첨부 꽃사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금액은 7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아름다운 전형적인 동글동글한 색두화를 한번 피워보십시오. 3번은 주금소심 태용소입니다. 인기 품목인 주금소심입니다. 소심의 태용소, 꽃사진 참고하시고 꽃은 안아피기에 주금소심입니다. 그리고 꽃 하형이 예쁘고 풍만하고 꽃이 큰 편이죠. 태용소 지금 작 상태는 조금 작습니다. 두 촉입니다. 두 촉이고 두 촉인데 작 상태 조금 작아서 저렴하게 드리려고 판매 올렸습니다. 태용소 두 촉에 자마 하나이고요. 8에 0.7입니다. 폭은 8에 0.7 두 촉입니다. 그리고 금액은 저렴하게 드리기 위해서 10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주금소심 작이 크면은 좀 가격이 비싸죠. 근데 작이 조금 작은 관계로 저렴하게 드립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그리고 꽃이 아름답고 색화이기 때문에 예쁜 꽃 피우셔서 전시작품으로 출품하여 보십시오. 4번은 산반입니다. 산반 무늬가 전면에 산반이 무늬가 잘 들어있고요. 산반 호식에 또 전면 산반 호식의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전입장에 전진신화 지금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지금 전진촉 색깔도 예쁘고 무늬가 굉장히 고르게 산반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키 모촉은 좀 키가 크고요. 모촉도 지금 무늬가 이렇게 이 끝으로 다 남아 있습니다. 모촉 소멸되지 않는 이 끝으로 무늬가 남아 있는 그런 산반입니다. 전면 산반입니다. 키는 두 촉의 자마 하나이고요. 키는 12에 0.6입니다. 키는 12에 0.6이고 전진신화 무늬가 이렇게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고 중배가 상당히 부릅니다. 중배가 부르고 초세도 예쁩니다. 무늬가 이렇게 이쪽으로 전체적으로 잘 발현되어져 있는 산반입니다. 전면 산반 두 촉의 큰 아니죠. 두 촉의 자마 하나 12에 0.6입니다. 0.6이고 금액은 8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종자가 좋습니다.
5번은 단엽입니다. 산채 출발 단엽이고요. 두화변식으로 잎장들이 잘 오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종자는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두화변으로 이렇게 잎장이 잘 오가져 있고요. 배골이 상당히 깊습니다. 배골이 상당히 깊고 전입장에 다 배골이 이렇게 깊이 다 오가져 있습니다. 아주 육질도 까랑까랑하고 산채 출발 그대로입니다. 상당히 발전을 세력받고 대주로 만드시면 상당히 발전을 많이 할 그런 품종으로 보입니다. 배골이 상당히 깊습니다. 배골이 많이 깊고요. 산채 출발 생강근 산채 출발입니다. 상당히 배골이 반으로 접은 것처럼 배처럼 보입니다. 완전히 물을 부어도 물이 고일 정도로 상당히 배골이 아주 깊습니다. 배골이 아주 깊고 변이 단엽이 예쁩니다. 산채 그대로이기 때문에 여기서 많은 발전을 할 것으로 더 자기 대주를 만드시면 상당히 좋은 품종이 되겠습니다. 지금 단엽 산채 그대로 출발 그대로 세촉의 자마 하나이고요. 키는 6에 0.5입니다. 작지만 촉수 세력받고 대주로 만드시면 멋진 종자 단엽이 되겠습니다. 산채 그대로 금액은 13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배골이 상당히 깊은 그런 품종 단엽 금액은 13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6번은 산반입니다. 산반이 이렇게 초세도 예쁘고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는 산반, 엄마촉은 키가 있습니다. 엄마촉 이 정도 크기고 전진시나 색감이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무늬가 산반 무늬가 깊이 발현은 되었는데요. 초세도 예쁘고 무늬는 잘 발현되었는데 백산반입니다. 백산반이고요. 초세도 상당히 예쁘고 무늬가 화려하게 지금 현재 잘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산반입니다.
두 촉에 큰 자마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두 촉에 큰 자마, 볼록한 자마 두 촉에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키는 14에 0.6입니다. 엄마 촉은요. 0.6에서 조금, 0.7에서 조금 빠지는 그런 폭 정도, 0.6하고 0.7 사이의 폭입니다. 그 다음에 신화는 키 8에 0.78 정도 됩니다. 8에 0.8 정도 폭을 갖고 있습니다. 3반 금액은 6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7번은 사피입니다. 서반사피입니다. 서반사피 이렇게 무늬가 화려하게 서반의 항색의 서반으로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한쪽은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얘가 무늬가 화려하게 나와 있는 게 엄마 촉입니다. 화려하게 나와 있는 게 엄마 촉이고, 신화는 지금 이 종자는 보면 <clears throat> 후발색으로 무늬가 들어와서 계속 무늬가 남는, 소멸되지 않는, 무늬가 화려하게 남는 그런 품종입니다. 지금 전진 신화는 무늬가 지금 거진 안 보입니다. 무늬가 지금 현재 무늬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전진 신화는 무늬가 없지만 엄마 촉은 굉장히 화려합니다. 또 무지로 나왔다가도 무늬가 나오죠. 지금 전진 사피, 서반사피입니다. 서반사피 무늬가 엄마 쪽에 무늬가 상당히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항색으로 색감이 아주 좋은 항색으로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두 촉의 키는 12에 0.6입니다. 그리고 금액은 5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저렴하게 책정하였으니까 화려한 서반사피 종자목으로 구매하셔서 여백품으로 한번 길러 보십시오. 육질도 좋습니다. 육질도 좋고 무늬가 이렇게 전 입장에 무늬가 또 엄마 촉은 화려하게 잘 들어와져 있습니다. 무늬가 이렇게 무늬 패턴도 예쁘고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전진 쪽은 근데 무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시 또 한 대를 더 받으면 무늬가 화려하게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금액은 5만원입니다.
8번은 노코 산반입니다. 노코 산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가까이 가서 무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노코가 이렇게 상당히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노코가 아름답고 예쁘게 또 중배도 부르고 전진촉입니다. 전진촉 벌브에서 벌버튀기가 되어진 전진촉입니다. 색감이 화려하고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었습니다. 초세도 예쁘고요. 입변, 입엽의 형태의 무늬를 가지고 있고 이 끝이 또 살짝 오가져 있습니다. 이 끝들이 배골이 약간 깊습니다. 이 끝들이 살짝살짝 오가져 있는 그런 도화변성을 갖고 있는 그런 산반호입니다. 입장이 다 잎 끝으로 다 오갔습니다. 잎 끝으로 다 오갔고 무늬도 화려하게 전진촉 지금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무늬가 잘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노코식으로 반호 노코식으로 지금 무늬가 잘 들어와져 있습니다. 아주 금계열로 갈 것 같은 그런 색감을 갖고 있습니다. 노코성 산반이고 금계열로 갈 것 같습니다. 종자가 상당히 좋은 종자입니다. 노코 산반 한 촉에 전진 한 촉에 자마 하나, 벌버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키는 7에 0.7 정도 됩니다. 7에 0.7 정도 되고요. 금액은 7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두화변을 살짝 가진 그런 노코 산반, 금계열로 갈 수 있는 화려한 노코 산반입니다. 9번은 장단엽 입변입니다. 장단엽 입변 상당히 입변 입엽에 장단엽 상당히 잘 생겼습니다. 입변이 상당히 예쁘고 초세도 예쁘고 상당히 예쁩니다. 그리고 잎끝이 오고면서 배골이 살짝 오고면서 잎변이 상당히 예쁩니다. 이게 초입장에도 보면 잎끝이 오갔고요. 이 끝들이 다 오가 있고 입엽입니다. 쭉 일자로 서는 입엽입니다. 몇 촉수 많이 늘려서 작품만 들어가시면 멋진 종자가 되겠습니다. 입엽, 입변, 장단엽입니다. 잘생긴 입엽, 입변, 장단엽이고요. 전진 한쪽입니다. 그리고 큰 자마 하나 있는데 아직 표도밖에 나오진 않은 정도, 아주 큰 굵은 큰 자마가 하나 성장하고 있습니다. 키는 12에 0.7입니다. 12에 0.7이고요. 금액은 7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두화변을 살짝 가진 그런 입변 장단엽입니다. 입변 장단엽. 금액은 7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10번은 입변 단엽입니다. 저는 이 종자를 3반 단엽으로 구매했었는데요. 3반 단엽으로 구매했지만 제가 볼 때는 이거는 3반 단엽이 아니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3반의 무늬가 전혀 보이지를 않습니다. 3반의 무늬는 보이지 않고 육질은 상당히 까랑까랑하고 후육질에 라사지들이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라사지가 잘 들어 있고요. 배골도 깊고 라사지가 잘 들어있는, 또 배골이 깊고 잎도 약간 틀리는 거 보면 꽃물이겠습니다. 입변 단엽으로 3반 단엽으로 구매했지만 저는 그냥 이거를 입변 단엽으로 판매하겠습니다. 라사지가 잘 들어 있습니다. 배골도 깊고 육질이 아주 두텁습니다. 배골도 깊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멀리서 보면 서성이 많습니다. 서성을 많이 띄고 있는 그런 입변 단엽입니다. 3반 단엽이라고 구매했지만 3반 단엽은 아니고 이게 서성을 많이 띈 거 보면 키가 좀 짧아지고 하면 서반 단엽으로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3반 단엽, 입변, 뭐 서반 단엽 다 치우고 그냥 현재 보이는 대로 지금 서반 서성을 많이 갖고 있는 그런 입변 단엽으로 판매를 하고 입변 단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엽은 확실합니다. 라사지들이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배골도 깊고 신화가 하나 이렇게 예쁘게 또 성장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서성을 많이 띄어 있는 그런 라사지들이 들어 있고 아주 변이 예쁜 입변 단엽 두 촉입니다. 신화 포함해서 두 촉입니다. 그리고 자마가 하나 볼록해지고 있고요. 폭은 10 한 4에 0.9 정도 폭을 갖고 있습니다. 상당히 육질이 두텁고 아주 라사지들이 잘 들어 있습니다. 입변, 서반물 입변 단엽, 금액은 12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전체 난초 설명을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품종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1번은 동련, 2번 옥환, 3번 태홍소, 명명품 3품종이고 무명품 7품종이고 특허 품종, 또 단엽, 산채 단엽, 산반들, 서반사피 이렇게 무늬종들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전화나 문자를 주시고 댓글은 넣습니다. 감사합니다.